니콜 크릭토 플레이 넘 쿨체 굴러온 일감마 맞다 이번 목표는 뭐야 특수 방부 개체야 현상금이 엄청나다던데 음큰 돈을 벌 기회야 근데 뭘 기다려 어? 응. 응. 잠깐 큰 돈을 벌기야 회 페이먼 목소리 응. 나는 데큰 돈을 벌 기회야 좀 비슷하다 뭘 기다려 응. 오케이 <laughs> You guys ready? <laughs> 저거 뭐야? Let's go. 야, 이거 얘, 얘얘한장 노래가 이거야? 완전 공주병 그 자체의 노래를 만들어놨는데? 응, 난 최고야! 난 예뻐! 좀 이런 느낌? 어? 얘네들 잡으러 가는 거야? 어... 대사 한번다 끝나고 들어볼게요, 다시. 영어, 영어, 영어 뭐라고 하는지 다시 들어볼게요. 잘 어울려. 완벽했어. 다시 다시, 다시 한번 들어보자. 차라리 가사를 옆에다 띄워줄까 이번 목표는 뭐야? 특수 방부 개체야. 현상금이 엄청나다던데? 근데 뭘 기다려? 음, 오케이, y guys ready? 여기 여기가 되게 어 미국에 되게 유명한 어 유명한 어그 악역이 하나 있어요. 샬페이라는 악역이 있어요. 걔가 딱 핑크색을 다 좋아하고, um everything about me is pink 좀 이러는데. 어, 이렇게 하는 목소리, 하는 짓, 나는 최고야, 나는 핑크가 좋아, 이러는 게그 악역이랑 되게 비슷한데, 그 악역이, 악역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귀여운 악역. 나중에는, 아, 어, 얘들아, 미안해. 하는 이런 스타일의 디즈니 악역이에요. 좀, 역대 디즈니 악역 중에서, 어, 호평받는? 걔랑 좀 비슷해. 몸짓이랑 발짓하는 게. 돈 많은 집 따님, 이런 아이? 음음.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엔 오마주일 수도 있을 것 같아. No. I'm the diamond, I'm the ring, I'm the treasure. A little bit tricky. 어딱 이런 u don't even like you, eh? You d i m the diamond, I'm the ring, I'm the treasure. 야 내가 다이아몬드고 내가 반지고 내가 보물이지 난 너무 중요해 난 너무 소중해 i know you, s e e

커버 가능하다. 이거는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. 빌리 건안 되는데. 완벽했어. 자와다창일까? 어, 음. 아, 그런 거 같아. Look at me, look at me. Can't you see I'm real and from reality? Look at you, look at you. I can't see we're risking. What about leaving me? What we're risking? What about leaving me? You're listening? We we are risking. What the heck is t h m e What does that mean? What does that mean? We're we're risking. What about relieving me? 이건 생각을 해볼게. Look a t m e look a t m e You can't see. We're drinking sinners, fantasy. a 아, 아 자기가 이것 좀 그거 같은 느낌이다. We're drinking sinners, fantasy. 면은 우리는 이렇게 멋지고, 아 나는 k 렇게 멋지고 예쁘고 사랑스 a 고 t 가 너의 마 m e a 져갈 거고 나는 주인공 k 데좀 나쁜 짓 하면서 a t a s y I m e y t e y a n e we're drinking sinners, fantasy. we're drinking s i n n e 어, 음, 그냥 작은 일탈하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. 뭐, drinking centers f a n t a y 인데 분위기가 통통 튀는 거 보니까. 공주병! 조금 공주병인데, <laughs> 오냐오냐 봤던 어떤, 어떤 아가씨가, 응? 나는 이제, 난 이제 좀 나쁜 짓 하고 살 거야. 난 이제, 난 이제 자유야. 나, 나는 최고야. 나, 난 주인공이야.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아, 맞다. 미국, 미국인이 첫 증인이니. <laughs> 이, 제가 첫 해석하기는 그런 거 같습니다. 되게 재밌다. 어, 진짜 재밌다, 이거.